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블로그입니다. 어른들을 위한 영어 그림책 여섯 번째 책은 Joseph had a little overcoat입니다. Joseph had a little coat, uh, overcoat. 네, 그림이 색깔이 너무 예쁘죠? 네, 지금 back cover에는 단추가 이렇게 있고요. Front cover에 어, Joseph인 듯 하고요. A little overcoat. 네, overcoat. He's wearing an overcoat now. 그쵸? He's wearing an overcoat. 입고 있는데, 네, 가위도 들고 있고, 작가는 Simms Taback이고요. 자, 뭐, 어, 옷감의 그 조각들이 보이는 것 같고, 네. Joseph had a little overcoat. 어, 조셉이 작은 overcoat, 그렇죠. 코트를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 뭐 동물, 어, 다양한 동물이 보이고 집도 있고 꽃도 있고. 네. Joseph had a little overcoat. It was old and worn 했네요. 조셉에게는 작은 코트가 하나 있습니다. It was old. 그것은 오래되고 and worn. 그렇죠. 낡은 거죠. 이게 바로 worn인 거죠. Wear, wore, worn의 형태인데 이제 오래 입어서 낡은 게 바로 worn이 되겠습니다. 뭐 작고 낡았, 아니 그러니까 오래되고 낡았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림이 바뀌었습니다. 아까 그 낡은 부분은 잘라냈네요. 그쵸? 어, 사람들이 다 조셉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So he made a jacket out of it. 네, 그래서 어, 조셉이 바로 재킷을 만들었습니다. Out of it, 그것으로. It는 바로 그 little overcoat겠죠. 자, 그걸로 재킷을 아우, 아주 멋있게 만들었네요. And 그리고 went to the fair. Went to the fair. 네, 박람회에 갔습니다. 뭐 그래서 사람들이 많았군요. 네, 자 이번에 재킷이 어, 또 낡았네요. 그쵸? 역시 old and worn 이네요. 어, 이제 소가 한 마리 보이고요. 네, 그림 색깔이 너무 예쁘죠? 자, 아우, 많이 낡았네요. Joseph had a little jacket. 네, 이번에는 작은 재킷이 하나 있습니다. It got old and worn. 자, 그 재킷이 아주 오래되고 낡아졌습니다. Got을 썼네요.
자, 이번에는 보니까 와, 멋있는 조끼를 만들어 입었어요. 조끼가 영어로 뭐냐면은 vest죠. 네. 뭐 지금 뭐 춤도 추고 하는 것 같은데 어딜 갔나요? So, 그래서 he made a vest out of it. 아, 그래서 그 어, 낡은 재킷으로 vest, 조끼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And 그리고 danced, 춤도 췄습니다. At his nephew's wedding. 그렇죠. nephew는 조카죠. 남자 조카가 nephew고요. 여자 조카는 niece가 되겠습니다. 어, 조카의 결혼식에서 춤을 췄습니다. 어머나, 조끼가 또 낡았네요. 그쵸? 와, 코트에서 재킷에서 그 다음에 vest. 근데 vest도 낡았어요. 음. 네, 방 안이 참 멋스럽네요. 그쵸? 네. Joseph had a little vest. 자, 조셉은 작은 조끼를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It got old and worn. 자, 그 조끼는 어, 오래되고 낡아졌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조셉. 어, 이번에는 보니까 목도리를 만들어 입은 것 같은데, 만들어서 지금 두른 것 같은데요. 네, 사람들이 많이 입고 노래 부르는 모습 같아요. 성가대인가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So he made a scarf out of it. 아, 역시 scarf를 만들었네요. Out of it. 바로 그 조끼로 scarf를 만들었습니다. And sang, 그리고 노래 불렀습니다. In the men's chorus. 네, 남성 합창단에서 노래도 불렀습니다. 여기서 더 뭔가 만들 게 있을까요? 어, 한번 볼까요? 어, 역시 낡아졌어요. 어, Joseph had a little scarf. 조셉은 작은 스카프가 하나 있습니다. It got old and worn. 자, 그 스카프는 오래되고 낡아졌습니다. 네. 아, 어떻게 이게 <laughs> 이제 뭐 해야 되죠? 와, 넥타이를 만들었어요. 정말 천재네요. So he made a necktie out of it. 자, 그래서 그는 그 여기서 it는 바로 그 scarf겠죠. 스카프로 넥타이를 만들었습니다. And went to visit. 자, 누구를 방문하러 갔냐면요. His married sister in the city. 도시에 있는 그의 결혼한 동생을 방문하러 갔습니다. 아, 이분이 sister인가 보네요. 그쵸? 그럼 여기 어, 조카일 테고. 자, 어, 아주 멋있는 조셉입니다.
어, 근데 또 낡았네요. 그쵸? 어. Joseph had a little necktie. 조셉은 작은 넥타이가 하나 있습니다. It got old and worn. 자, 그 넥타이는 오래되고 낡았습니다. 자, 이거 다음에 뭘지 여러분 한번 추측을 해보실까요? 볼까요? 어, 약간 handkerchief 같죠? 네, 목에 두르고 식사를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음, 집안 부엌인 것 같아요. So he made a handkerchief out of it. 자, 그래서 그는 어, 그 오래된 낡은 넥타이로 handkerchief를 만들었습니다. And 그리고 drank, 마셨어요. A glass of hot tea. 네, with lemon. 레몬을 넣은 따뜻한 차 한 잔을 만드, 아, 마셨습니다. 그렇죠. Glass of, 그렇죠. A glass of, 차 한 잔. 자, 이제 스카프에서 뭐 넥타이로 가서 그다음에 handkerchief까지 왔는데 어, handkerchief로 지금 좀 낡은 모습인데 어쨌든 뭐 코도 닦고 하고 있네요. 그쵸? 어, 여기 옷도 이렇게 수선해 입은 옷이 걸려 있어요. 네. Joseph had a little handkerchief. 네, 조셉은 작은 handkerchief, 손수건이 있습니다. It got old and worn. 자, 그것은 오래되고 낡아졌습니다. 음. 뭐 이불도 약간 이렇게 패치를 어, 붙였네요. 그쵸? 어, 이번에는 어디 있나요? 어, 여러분 찾으셨나요? 그림 속에서? 지금 여기 바늘과 실이 연결된 부분이 여기인데, 자, 텍스트 한번 보실까요? So, 그래서 he made a button out of it. 단추를 만들었어요. 네. And used it to fasten his suspenders. 네, 그래서 used it, 그것을 바로 그 단추를 사용해서 to fasten, fasten 하면 이제 꽉 조여매는 거죠. His suspenders가 바로 멜빵입니다. 멜빵 영어로 suspenders. 멜빵에 사용을 했어요. 아, 요거네요, 요거. 네, 사람들이 정말 와, 대단하다 하는 어, 표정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줄자도 너무 생생하게 잘 그렸네요. 그쵸? 자, 단추.
단추. 네. 자, 우리의 조세프. Joseph had a little button. 조셉에게는 작은 단추가 하나 있습니다. One day, 어느 날, he lost it. 그걸 잃어버렸어요. 어, 그쵸. 여기 지금 그림에 단추가 안 보여서 어떻게 된 건가 했더니 he lost it. 잃어버렸대요. 음, 어디 갔나요, 단추? 아, 다음 페이지가 너무 궁금한데요. Now he had nothing. 자, 이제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 어, 어떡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조세프. 네. 큰일 났네요. So, 그래서 Joseph made a book about it. 네, about it. 그것에 관한 책을 만들었어요. Which shows. 자, 여기서 which는 바로 그 책입니다. 그 책이 shows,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를 보여주고 있냐면 you, 당신은 can always, 항상 make, 만들 수 있습니다. Something, 무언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Out of nothing, 무에서, 그쵸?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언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책을 음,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대단하네요, 조셉, 그쵸? You can always make something out of nothing. 그렇죠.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다. 어, 이 얘기겠죠. 벽에 붙은 그림이 저희가 어, 계속 읽었던 페이지에 나왔던 그림과 흡사하네요. 그쵸? 네. 자, 이게 뭐 노래도 여러분 있더라고요. 네. 어, I had a little overcoat 라는 제목이던데요. 네, 책 어떠셨나요? 어, you can always make something out of nothing. 어, 뭔가 만들 수 있다. 교훈이 아주 대단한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영어 그림책 육 번 책이고요. Joseph had a little overcoat 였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